번호 나왔다 형아.
미안. 오늘.
전화가 너무 많이 오는데. 고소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친구들아, 근데 자꾸 일반인 나왔을 때 저기 뭐라 하면 안 돼.
형아는 분해로 패는 맛이 너무 맛있당.
그래, 그래, 꼬부기. 누군데?
표준어 쓰니까 말투 바로 쉽게 대본어 해마.
뭐라고?
여보세요?
뭐라고?
여보세요?
그래.
네, 김치찌개 주문하신 분 아닌가요? 여보세요?
누군데?
김치찌개 주문하신 분 아니에요?
어디로 배달하는데?
주문하셔가지고.
어디로 그래? 배달지가 어디냐고?
여보세요? 아, 영도구 태종로 입니다.
야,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여?
이은성님 아니세요?
맞는데.
네, 5인분 주문하셨어가지고.
배달의 민족 주문 소리 들리잖아. 진짜 가겐데 시발 크크크크크.
야, 야.
여보세요?
야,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저기 이은성님 아니세요?
어디세요? 영도 저 포차거리 가는 길인데? 누가 주문했어요?
5인분, 김치찌개 5인분 시키셔가지고요.
거짓말, 거짓말.
소상공인 괴롭히노.
이은성님 아니세요?
거짓말 하지 마, 진짜. 아, 진짜 끊어. 진짜 거짓말 하지 마. 안 시켰어.
다시 잘못
번호 나왔다 형아.
미안. 좆됐네. 아씨.
형 번호 나왔는데 입이란 출동하라는 뜻이지.
아, 이거 좆됐다.
붉은 형제 영도역인데
네, 여보세요?
친구야.
형아야.
친구야.
누구시죠?
미안한데 너,
형아 일부러 번호 보여줬지.
아니, 번호 내 유리창에 살짝 번호가 나온 것 같아가지고.
기억 기억.
네, 아, 어디서 전화주신 거죠?
저 이은성이요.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배달의 민족.
아, 네네네.
근데 제가 번호를 노출한 것 같아가지고 죄송해가지고 저기 방송에다가 유리창에 살짝 비쳤는데
네. 어디다가요? 제 핸드폰을요?
제 핸드폰을,
전화가 너무 많이 오는데.
예? 전화가 안 오나요?
전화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
많이 온다고요?
네.
아, 너무 죄송합니다.
제 번호가 어디에 나온 거예요?
이 방송을 하는데, 저 개인 방송을 하는데 방송에 실수로 나왔어요.
네. 문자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
이거,
저, 고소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이게, 아이고, 이거 어떡하죠?
고소해도 되나요?
너무 죄송합니다.
전화가, 방송 뭐 하시는 분이세요?
저희 원래 여행 방송을 하는데 핸드폰을 이렇게 유리창에 이게 비치는지 모르고 이게 유리창에
하, 노노노노노노노노.
지금 전화 통화하는 동안에 한 30통이 왔어요, 전화가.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어떻게 하죠, 이거를?
계좌번호 보낼 테니까 한 30만 원만 보내주세요.
30만 원이요?
네.
30만 원 좀 그렇지 않나요? 좀 깎아주시면 안 되나요?
네, 29만 원으로.
메소드금 연기로.
29만 원 좀 많은 것 같은데. 5만 원 안 되나요?
5만 원이요?
예.
아, 그냥 고소할게요.
5만 원 해주세요.
대청사시도 박년아 부산 사투리로 연기했어야지 해요.
예?
예, 사장님, 예.
예.
그 전화번호 죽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사장님, 30만 원 보내주십시오.
30만 원 너무 날강도 아니에요?
예?
너무 날강도인 것 같은데.
아니, 번호 유출 시킨, 지금 전화가 지금 너무 많이 와요, 사장님.
30만 원 진짜 이게 너무 제가 너무 실수한 건 맞는데, 진짜. 너무.
아, 근데 진짜 전화 오잖아. 이야.
누구세요, 근데?
시청자다, 개새끼야.
아, 근데 진짜, 진짜 미안하다.
아, 씨.
진짜, 진짜 미안해. 어떻게 깎아주면 안 돼?
문자 보낼 테니까 30만 원만 보내.
깎아주라.
29만 원.
아, 진짜, 진짜. 조금만 깎아줘.
저기, 뭐야, 후원하겠습니다.
후원한다고?
그래, 그래. 방송 열심히 하고 29만 원.
살려주시라요. 깎아주라, 친구야.
선량한 시민 번호 유출까지 진짜 개쩐다 형.